행정기관 업무에 대해 소개하는 행정의 법칙이야. 이번 시간은 소하천 점용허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줄까 해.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. 그럼 주요 포인트만 알아볼까? 소하천은 하천법에 적용받지 않는 작은 하천을 말해. 소하천 점용허가는 소하천 구역 내에서 토지, 유수 시설물 등을 점용하거나 사용할 때 행정관청에 받는 허가야. 점용허가가 필요한 경우는 소하천 유수를 점용하거나 토지 점용, 소하천 인공구조물 부속물 설치, 토지굴착성 토절토, 토성 모래 자갈 채취, 그 밖에 소하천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때 해당돼. 신청서, 지적도 설계도서, 복구계획서, 이해관계인 동의서, 측량성과도 등을 준비해서 행정관청에 신고하면 돼. 관청에서 현장 실사 및 서류 검토를 통해 적정성을 검토하여 허가증을 발급해주면 점용 및 사용이 가능해. 차후 원상 복구 의무가 있을 수 있으니 복구 계획도 사전에 확인해. 주의할 점은 허가 없이 점용하면 행정처분 받을 수 있어. 기억해, 적은 항상 가까이에 있다는 것을. 자세한 건 새늘행정사합동사무소 블로그에서 알려줄게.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연락 줘. 고마워. 이상 행정의 법칙이야. 다음 시간에 만나.